바우야. 응, 힘 줘. 응, 힘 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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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고, 시원하다. 다 했다, 다 했다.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 우리 꼬맹이, 꼬맹이 잘했다. 잘했어요. 둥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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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구. 둥구, 둥구, 둥구. 시원했어? 아이고, 시원해. 이제 가서 우리 자볼까 또? 잠자러 갑시다. 이 꼬맹아, 가만히 있어봐. 이 꼬맹이가 탈출을 시도한다. 가만히 좀 있어봐. 몸무게 재야 돼. 체중 재야 돼, 체중. 어. 응. 가만히 계셔주세요. 몸무게 재야 돼. 안 돼, 안 돼. 나가면 안 돼, 아직. 어이짜. 가만히 있어보세요, 공주님. 몸무게 한번 재봅시다. 옳지. 3680. 아이고, 가만히 좀 있어봐. 3980. 아이고.